햇빛 진짜 기가 막힌데 오늘 세로토닌 몸에서 쫙 빨아들이고 비타민 D 합성하고 있어 지금. 들리시나요 소리? 뾰로롱. 비타민 D가 뾰로롱 만들어지고 있어요. 뾰로롱. 포켓몬 진화 재키챈에서 스파이더맨으로 가는 중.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었어. 어제 밤에 생각난 주제인데 저는 뭐 이거 생각나면 바로바로 해야 돼. 안 그러면 까먹어. 기억력이 안 좋아서. 미래. 여러분은 미래를 제가 최근에 예측 하나 했는데 해리스 부통령이 대통령이 된다 했죠? 뭐 이거 예측 왜 했을까요? 존나 심심하니까 했어요. 맞을까요? 틀릴 수도 있죠. <laughs> 그냥 말을 많이 하다 보면은 하나둘씩 얻어 걸리고 그게 뭐 맞았다 그러면은 예측 성공한 거잖아요. 근데 내가 예측 이렇게 한 게 아니잖아. 월요일에는 해리스가 될 것 같아요. 화요일은 트럼프가 될 것 같아요. 이건 예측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도 해리스 부통령이 대통령이 된다라는 거에 의심이 없고, 의심의 여지가 없고, 근데 이게 미래 통찰력의 뜻을 아세요? 인사이트인데 영어로 시야, 사이트 뭐 시각 이런 것도죠. 보인다는 거야. 앞에가 보여, 멀리 보여. 시력이 0.00001 아니면 마이너스인 사람보다는 시력이 1.0, 2.0인 사람이 더 앞을 잘 보겠죠. 그러니까 이제 인사이트라는 건 내면의 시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미래가 예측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 그 일련의 법칙과 원리, 공식들로 이 세상이 구성되어 있어요. 왜? 배웠잖아, 고등학교 때부터. 피타고라스 법칙 아니면은 만유인력의 법칙 이런 거 배웠죠. 근데 이런 게 그거는 그 뭐야 중세 뭐 시대 때부터 발견한 법칙인데 지금도 적용이 되는 거죠. 아무튼 근데 뭐 그런 거 안다 그러면 뭐가 좋아? 법칙을 알면 예측이 가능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뭐 신호등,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바닥에 공을 하나 이렇게 던졌어. 그러면은 바닥에 떨어질 거라는 걸 알고 있죠. 이거 예측이죠, 어느 정도. 그리고 길 가다가 덩치 큰 사람한테 시비를 걸면은 제가 화를 입을 거라는 걸 알고 있죠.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예측에도 두 종류가, 뭐 종류가 많을 수 있는데, 진짜 가까운 미래랑 조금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미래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저희가 알고 싶은 건 중장기적인 관점의 그거잖아요. 미래를 알고 싶은 거. 근데 이 중장기적인 관점의 미래는 어떻게 만들어져? 가까운 짧은 미래가 모이고 모이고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짧은 미래부터 예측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예측의 기본 원리는 뭐냐면은 이 아까 말했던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법칙과 신호등이 깜빡이 있죠? 깜빡이가 30초가 있어. 그럼 우리는 30초 뒤에 미래를 볼 수 있는 거야. 파란불 30초 딸랑딸랑 거리고 있어요. 그러면 30초 뒤에 뭐예요? 빨간불이 될 걸 알잖아. 이거는 우리가 신호 법칙, 신호 체계를 알고 숫자에 대해서 약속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30초 뒤에 미래를 아는 거야. 이건 이해됐죠? 이건 나도 방금 이해했어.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가 꺼내왔지. 자본주의의 법칙, 자본주의의 원리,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 뭐 투자의 개념, 투자 말고도 뭐 인문학, 철학 이런 걸 알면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는 자명한 사실이죠. 그래서 한 분야의 지식만 아는 것보다는 아비투스라는 책에서는 7가지 우리 인간이 배워야 될 요소들이 있다고 했어요. 그 요소들이 학문이라면 학문인데 기억을 해볼게요. 첫 번째 경제, 두 번째 뭐 문화, 세 번째 사회, 네 번째 뭐 인체, 다섯 번째 뭐 예술, 뭐 심리, 뭐 등등 기억이 안 나네요. 하여튼 관심을 갖고 살라라는 거야. 근데 이 대통령이 누가 될지 예측해서 알게 돼서 좋은 거, 그냥 주식 뭐 금전적으로 이득 볼 수 있겠죠. 어떤 민주당이나 뭐 공화당 이렇게 달라져 있는데 그 안에서 내가 그 당이 지지하는 어떤 이념이 있을 거고 그 이념과 맞아 떨어지는 기업 아니면 맞아 떨어지는 정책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정책에 수혜받는 기업이 있을 거고 정책에 수혜받지 못하는 기업이 있을 거고 정책에 수혜받는 이제 투자 종목이 있을 거고 비트코인이나 뭐 펀드 이런 것처럼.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면은 예측이 가능하지 않는가. 네, 예측이 중요해요. 전쟁을 대통령 그런 사람들은 앨빈 토플러 이런 사람도 있죠. 제3의 물결 쓰는 사람인데 앨빈 토플러 돌아가셨어요. 앨빈 토플러 이분이 되게 제3의 물결이라는 책으로 미래를 예측해버렸어요. 근데 제4의 물결이 나왔죠. AI라고. 제1의 물결이 농업혁명, 제2의 물결 산업혁명, 제3의 물결 정보혁명이었는데 이제는 AI 혁명이 된 시대가 일어났어. 우리가 막 예측하고 했던 옛날에 막 물도 사 먹겠지, 기름 떨어지겠지, 아니면 뭐 날아다니는 차가 나오겠지, 이런 것들을 예측하는 게 더 상상해도 되는 게 모든 실행 가능한 시기가 다 단축이 됐어요. AI 덕분에. AI가 나오면 왜 단축이 되냐? 일단